뿅?
뿅. 아, 얘가 그 색감이, 응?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응?
얘가
에어리데스보다는 꽃이 거의 그래도 두 배는 크지?
크고 큰 걸 떠나서 에어리데스보다 이쁘지. 모양 자체가 다르게 생겼어.
아무튼,
얘는 널찍해가지고. 근데 얘 향기도 있지 않을까 그러면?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아니, 향기 있나요?
아, 향기 있죠. 당연히 있죠.
향기 있어?
안 보고도 향기 있어. 반다들은 다. 완전 초보를 위한 간단하지만 기본적인 특강. 자, 이제 우리 식물을 할 때, 이제 그 우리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막 이때 나오는 이제, 화초를 구분할 때 한해살이, 그죠?
아, 3학년, 4학년보다 1학년, 2학년 아니야, 그래도?
아니야, 그래도 이거 한해살이. 그 다음에 여러 해살이. 한해살이, 여러 해살이. 예? 예? 우리 이 본거가 이제 채송화, 봉숭아, 응? 봉선화, 그 다음에, 응? 닭벼슬 닮은 맨드라미, 예? 많이 있지? 가꽃, 뭐 옥수수 또 한해살이야?
옥수수도 응.
벼는 그러면 한해살이야, 아니야?
한해살이지.
벼도 한해살이야. 예? 예. 나팔꽃. 그러니까 한해살이를 이거를 공부하는 게 오히려
쉬워?
이게 작으니까 이게 뭔지 알고 나머지는 뭐야?
다 살이라고?
여러 해살이야. <laughs> 다 여러 해살이야. 어?
아, 이게 시험에 나오는 거야? 암기해야 되는 거지?
시험 문제 안 나와. 아무튼 자,
아니야, 시험 문제 나오지.
이제 한해살이냐, 여러해살이냐는 거는 그러니까 올해, 예, 아, 제일 좋은 코스모스. 응? 코스모스가 지금, 코스모스가 들에 가면은 흐드러지게 이제 피기 시작하잖아.
아, 그렇네.
이제.
아직 아직 해바라기가 펴 있어.
예, 아니야, 이미 펴. 응? 해바라기도 한해살이야.
한해살이지.
그러니까 걔네들은 피어서 한 해만 산다는 얘기는 언제? 서리가 오면은 죽사망이야. 응? 서리가 오면은 죽는 애들을, 응? 한 해살이. 그러니까 결국엔 죽기 전에 어떻게 해야 돼? 얘네들은 내년에 또 피기 위해서는
꽃을 씨를 뿌려야지.
씨를 맺혀서 씨를 떨궈야 돼. 그래서 나는 죽지만 씨가 떨어져서 사는 거야. 그래서 한 해살이들은 그런 것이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한 해살이가 두 해살이가 어떤 의미가 있냐? 여러 해살이는 그러면은 자, 고추는 서리가 오면 죽어요, 안 죽어요?
죽긴 하지.
죽죠. 죽는데, 에?
응.
고추는 한 해 살이야, 여러 해 살이야?
원래 여러 해 살이잖아.
그렇지, 여러 해 살이지. 그러니까 얘는 고향이
남미, 그러니까 우리 자주 그리는 지도.
열대 지방이니까 그런 것이지.
응.
응? 서리만 안 맞고 비닐하우스 속에서는 고추가 3만 개, 5만 개 열립니다. 예.
우리도 5년 묵은 고추 있었는데 걔가 죽어버렸어.
응? 우리도 5년 정도 자랐던 고추나무가 있었는데, 고추는 나무예요.
음, 죽어버렸어요. 음.
식물이긴 하지만. 아무튼 채소도 우리가 먹는 채소도 중에서 상추라든가 얘네들도 나중에 죽잖아. 근데 죽는데 걔네들은 다 엽채류는 그 생육 기간이 2개월밖에 안 돼서 금방 추대돼 가지고 꽃을 피우지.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식물 중에 원해로 원예작물로 해가지고 쉽게 꽃으로 기르는 것들은 다 여러 해 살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자, 우리가 하는
아, 집 앞에 심는 거 말고, 응. 화분에 심어서 방에 들여놓는 거.
다육 식물이라든가 그 다음에 난이라든가, 그죠? 자, 우리가 이러한 것들은 다 여러 해 살인데, 여러 해 살이의 특징은 한 해 살이는 빨리 자라지만 여러 해 살이는 천천히 자란다. 천천히 천천히 자란다. 천천히. 그래서 식물을 접할 때 우리가 기르는 것들 중에 빨리 자라는 것들은, 아, 얘네들은 한 해 살이들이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셔도 거의 초화류들은 다 한 해 살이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데, 우리가 이제 여러 해 살이 중에 야생화를 생각하면 우리나라의 여러 해 살이는
수국?
수국은 우리나라 야생한 수국이 남쪽에도 있어요. 아무튼 물에서 사는 그냥 국화, 그 다음에 쑥, 어?
그치, 응.
자, 얘네들, 그 다음에 또 여러 해살이 중에 또 좋은 것들이, 아, 요거를 한번 페랭이, 예? 페랭이, 예? 카네이션. 자, 제가 한번 아까 이제 저도 이제 공부를 하려고 검색을 했는데, 예, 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해살이 중에 이제 꽃들이 이제 이게 범부채고, 비비추, 우리 꽃은 잘 못 봐도 비비추, 예, 많이 봤죠. 그 다음에
민들레도 여러 해살이에요?
민들레가?
그렇게 쪄 있잖아.
아니요. 어디가? 아, 그러네?
얘도 숙근초구나.
아, 민들레도
그러면 생각해보면 근데 워낙에 많이 나니까 이게 숙근초라는 생각 못했는데 숙근초일 수도 있어.
그러면은 밑에서 우리가 밟아도 질갱이처럼.
민들레는 뿌리가 굵어가지고 뿌리도 먹잖아요.
자, 그 다음에
쑥도 나오고.
쑥, 그 다음에 국화, 자, 그 다음에 뭐 잔디 뭐 이런 것들도, 예, 그 다음에 갈대, 예, 이런 것들이, 자, 갈대도 우리가 이제 진짜 어느 날 없었는데, 또 생기고 이제, 자, 이 여러의 사리들의 그 화초의 공통점은 우리나라의 야생은 겨울이 너무 추우니까 지상부가 죽고 뿌리만 남는다.
갈대 맞아.
어? 뿌리만 남는다. 이러한 식물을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쑥, 근, 초,
쑥, 근, 초죠. 숙근초. 그죠? 숙근초의 대표적인 작물은 뭐예요?
쑥,
쑥이잖아요. 그래서 발음을 잘하면 쑥근초예요. 자, 쑥은 쑥 올라오니까 지상부에
뿌리, 뿌리.
뿌리가 살아있던 것들이 올라오면서 하는 것들이 이게 스프링의 봄의 상징적인 단어인데, 그래서 여러해 살인데 야생에서 보았던 것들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들은 다 우리 그 보는 것들은 그
여러 해 살에
여러해살이의 숙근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작년에 났던 게 또 나면 숙근초다.
자, 그러면 쉽게 말해서 우리 여러해살이냐 아니냐의 기준은 뭐야? 우리나라의 그 자연 환경에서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해살이 중에서 우리가 야생에서 안 죽는 애들이 있잖아. 다육이 중에서도 기아에 그 해가지고 뭐요? 와송, 응? 그죠?
바이솔.
그 다음에 바이솔, 응? 우리나라 이런 애들도 안 죽잖아. 그 다음에 특히나 이게 천년초, 천년초 얘네들은 안 죽잖아. 근데 백년초는 백년초는 똑같이 생겼는데 얘는 어디에만 살아? 제주도 정도? 마님이 나타났어. 제주도 정도 기후에 사는 거라고. 근데 제주도의 백년초를 육지로 가져와 가지고 경기도 지방에 사면 영하 20도 심지어는 30도까지 떨어지면 얘는 축 사망이라고. 근데 천년초는 안 죽는다고. 그렇게 몸집을 이렇게 전분 형태로 해서 나무처럼 해서 안 죽는다고. 그래서
아빠가 이거 잘한다는 사실을 한 번 더 이렇게 얘기해줘. 고양시 얘기해가지고.
천년초를 가지고 가공식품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미치신 분이 계셔서 서울대 뭐랄까 농업교육을 전공하신 분이 이 천년초에 미치셔가지고 그 주변에 있는 분들이 관절 때문에 안 좋아가지고 그 했는데 고모님하고 또 삼촌인가가 두 분이서 천년초 가루를 드시고 일어났다 이런 얘기를 목격하셔가지고 그 천년초 마니아가 돼가지고 교편 생활을 접으시고 그 우리 팀장님으로 오셨었던 이제 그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저도 천년초를 하면은 만병통치약이야.
응. 응.
한마디로 천년초 가루는 천년초 열매라든가 그런 만병통치약인데, 우리 동양 한의학에서 이제 그 사람의 체질에 맞는다든가 이런 것들이 중요하죠. 뭐 이렇게 해다가 이렇게 갔죠. 아무튼 우리가 야생에서 월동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것들은 그 가지고 우리가 밖에서 그냥 우리나라 들에서 사는 걸 우리가 그냥 야생화라고 그러잖아요.
응. 야생화. 응.
근데 자, 야생화의 개념도 여러분들이 야생화의 개념 중에 가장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거가 접하는 게 허브잖아요.
엄마?
허브. 야생화잖아요. 야생화. 그죠? 야생화는 어디에 있어야 돼요? 어디에?
들판?
밖에 있어야 돼.
<laughs> 오늘 많이 맞아 찍기로 했어요.
밖에. 예? 밖에 있어야지 되는데, 예, 마님이 일어난대. 마님이 요즘 헬렐레 가지고, 아직까지도 헬렐레 가지고. 자, 밖에서 자라는 야생화의 대표적으로 우리가 좋아하는 게 허브인데, 허브는 향이 있으니까 실내로 들어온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축
사망.
사망이라고. 축. 예? 걔는 왜 죽어?
환기가 안 돼서?
예, 환기도 안 되고 결국에는 빛이 부족해서 죽는다고요. 그래서 허브는 우리가 못생기고 막 해더라도 그 우리 뭐 어디 제주도가 됐든 어디 관광지 가면은 그 밖에서 그렇게 이렇게 봐야지 되는 식물이지, 안으로 들어오면은 안 되는 것이다. 안 되는 것이다. 그래서 야생화는 그냥 밖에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야생화의 그냥 대표적인 게 뭐예요? 야생화에 그냥 우리가 감목이라고 그러는데, 감목이라는 거는 개나리, 그죠? 진달래. 자, 이렇게 작은 그 나무이긴 한데 작은 아이들, 응? 그런 애들도 결국에는 뭐예요? 밖에서 자라고 햇빛이 많이 있어야지 되고, 그 다음에 소나무 이렇게 뭐 은행나무 이렇게 두꺼운 거, 그런 것들은 뭐예요? 교목이라고 그래요. 교목. 이게 초보자한테 이게 쓸 말은 아닌데, 아무튼 이거는 큰 나무, 응? 아름드리 나무들을 교목이라고 그러는데, 아무튼 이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아무튼 야생화에 관련해서 우리가 접하는 거가 뭐 애기사과라든가 뭐 이런, 응? 원예화된, 그 다음에 분재, 그죠? 그 다음에 허브. 자, 이런 애들은 결국에는 야생화다, 야생화. 그죠? 여러분들 카네이션, 패랭이 뭐다? 야생화다, 야생화다. 그러면 뭐다? 실내에서는
잘 안 된다.
어찌됐든 간에 덜 좋은 환경이라서 결국에는 도장된다든가 죽는다든가 그렇게 된다. 그래서 오늘은 한해살이, 열애살이 이 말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렸는데, 다음에는 우리가 여러해살이 중에 우리가 난을 얘가 얼마나 오랫동안 자랄까, 응? 그 다음에 오늘 샀는데 곧 죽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음 특강 두 번째는 제가 사람보다 오래 사는 난초들을 가지고 제가 간단하게 또 강의를 할게요. 오늘은 그냥 심심풀이인 것 같지만은 사람들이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 초보의 마음이라는 거는 초등학생들은 욕심이 덜 하잖아. 그죠? 초등학생으로 가서 우리가 허브는, 분재는, 카네이션은 야생화이니까 밖으로 내보내는 거가 식물 복지에서는 최고 중요한 거다. 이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아직은 덥네요. 땀이 납니다. 뿅!
해가 나가 있어요 지금.
고맙습니다.
근데 찬바람이 싹 불지. 비 조심하세요. 그리고 네, 고맙습니다. 뿅.
뿅.